안녕하세요. 시연갤러리 문화톡톡의 시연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어, 금낭화라는 이쁜 꽃을 가지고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금낭화라는 꽃은 우리나라 말로는 며느리 밥풀꽃이라고 합니다. 아주 슬픈 전설이 담겨 있죠. 남편 없이 고된 시집살이를 하던 며느리가 모진 매질에 죽게 됩니다. 죽은 뒤 남편이 돌아와서 자기 아내의 시체를 양지 바른 곳에 묻어주었더니 금낭화라는 예쁜 꽃이 피어나게 되었답니다. 화려하고 이쁜 모습보다는 슬픔이 느껴지는 꽃. 그래서 저는 이 금낭화를 가지고 여러 가지 시상을 담아보았습니다. 함께 작품을 감상하시면서 금낭화의 아름다운 매력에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